두끈, 두끈, 두끈. 오야, 됐다! 야, 됐어! 해냈다.
아,
해냈어. 수인이가 해냈어.
안녕.
짠짠짠짠. 내가 이겼다. 네, 안녕하세요. 수박바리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가 저를 1등 시켜준다고 해서, 아, 씨발, 기침하지 마. 뭐해? 진짜 하지마. 아무 말도 하지마.
응.
네, 안녕하세요. 수박바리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가 저를 배그에서 1등 시켜준다고 한번 데려와 봤는데, 그 전에 제 친구 자기소개부터 먼저 들어보죠.
Hi.
바로 가. 시선 내가 1등 시켜준다고 했으니까 네 오더만 따를게.
근데 원래 내 오더잖아.
사람, 아, 세 팀?
한 팀, 두, 아파트 한 팀.
팀은.
그냥.
아, 씨발. 뭐야, 갑자기 나타났어? 아. 야, 나 똥 싸고 올 테니까 네가 영상도 찍고 있어.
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온 세상에 많고 많은 밤 못생기고 때만 부리고 처음 보면 비도 싫은 여친마다 날아다니는 욕심 많은 질투도 많은 바보 같은 또 철부디 같은 박수희.
박수인.
남자는 밀배지.
빠꾸 없으시나, 형님. 바로 갑시다, 형님. 뭐해? 핑 아까 뭐야, 그거. 철 탓할까, 형님?
절탑이나 쳐도나.
느리네. 사람 생각보다 안 느립니다, 형님.
음, 킬.
나이스 형님.
있어.
야, 사람 있다. 어디로 올라오노? 여기가 어디라고? 싸가지가 없는 놈들 철수했습니다 형님. 어? 아, 쏜다. 잠깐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.
나이스 형님. 아, 잠깐만. 아, 타임 왜 없어? 컷했습니다 형님.
그래서,
그냥 형님이랑 안 해야겠다. 좀 이상하다.
두 명. 뒤에 있다.
여기 6별 남는다 일단.
하와.
간다. 어딨어?
내 앞에서 가드레일. 핑 찍어줘. 원래 오케이.
오케이 형님.
기다려. 아, 아, 싫어. 오면 바로야. 시간 잡으면 돼.
숲대.